씨발, 우리 팀, 아,
방패를 두 명 들었어, 우리가.
방패 들고 우리 방패 쪼가 괜히 했어.
아니, 근데 에이. 하나 다운.
난간.
안 맞았다.
난간 다운.
나이스. 야, 개급 빠져도 돼, 이거.
아니야, 아니야. 계속 볼게, 계속 볼게.
빼고 가자.
난간. 난간 다운.
2층 나왔어요. 나이스.
야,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형, 나 피일이야.
빠졌다. 나 에이클.
네. 정면 쓰리, 아, 쓰리까, 아, 씨발.
아, 있다, 있다.
존나 놀래라. 아.
쓰리깡 이미 패스했네, 이거.
아니, 그 쇼디나.
어, 쇼딘 했나봐. 있다, 있다. 형, 컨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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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사이.
야, 건사이, 형, 건사이, 건사이. 어, 저기 있네. 나이스, 이겼다. 그치?
아, 이걸 못 따?
나이스. 까비.
으아!
그러네, 올킬 했네.
안 보였어요? 정말 먹힌 몰라.
아, 하나 더. 난간 하나 더. 필! 하는 모션.
그래, 어디야? 형 B만 봐줘.
트레형 달방 보는 중이고, 기억자 보는 중이고.
나이스. 빡세겠다. 하나 많아.
에이.
긍정적이네, 우리.
하나. 연병, 아, 좋겠다.
난간, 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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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방.
알았어. 정면 있다, 정면 있다, 정면 있다.
있어. B끝도 있어. 아, 가야겠다.
아, 실각
A 갈게.
어, 필 하나 있어. 아, 누군지 까먹었다. 펑크나 슬럼프였는데, 둘 중 하나 필이야.
펑크야, 펑크였어, 펑크라 했어. 형이 펑크라 했어. 슈답, 슈답, 슈답.
슛업, 슛업.
오, 에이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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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셀.
야, P 40, P 40, A, P, A, 패스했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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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필, 필. 딱 필이다, 패스.
패스, 패스. 슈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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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답. 슈답에 머리, 머리킬, 바로 머리킬, 머리킬.
아!
머리킬, 머리가.
어!
있다, 있다, 쇼미치. 나이스, 이겨라, 이거.
아, 까비!
까비.
잘했는데.
자, 까비, 까비. 막아보자. 좀, 잘한다. 필 차가지고.
괜찮아. 아, 피크 둘. 아, 나 빠질게, 빠질게. 죽겠다, 이거.
이라고?
아, 씨발, 컨디퍼. 아, 짜증나.
A 막아볼래? B 혼자 볼게.
아, A 막아봐.
B 입고 하나? 어, 서간다. 잠깐만.
B야, B?
아, 조졌다.
일기.
일기 있거든, 형?
짝방 입고 하나.
아, 저 깔짝깔짝거리는 거 진짜.
이게 삐, 이게 삐.
아, 야, B 입구도 있다. B 입구. B, B, B. 그냥 B 볼 걸 그랬다.
아! <laughs>
형, 그렇게 몰라. 걸어오는 몰라.
쇼 반샷.
밖에 봐.
또 반샷이야?
쇼 반샷이야. 그, 슬럼프, 슬럼프.
나이스, 나이스.
이문이 다운.
나이스. 이거 필 살았다. 슬럼프 필이다.
야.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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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기. 얘 필이라며.
어,
까불지 마세요.
오케이. 나이스. 올라가 보자.
형, 이거 연막 있으니까 연막 좀 사용해볼까?
그래, 돼. 나 연막 계속 들고 있을게, 이거.
어떻게 하지? 어디 가면 좋을라나?
시간 좀 쓸,
연막탄을, 아, 이거 좋은 방법 있어. 그 형, 삼거리랑 개끝 아예 안 보이게 깔 수 있어? 삼거리 폭 가면 되는데.
아, 삼거리 안에다, 오케이, 확인.
삼거리 댓글 까봐. 어, 좋은 거 같은데?
삼거리 안 보이게 한 다음에 앵글락 하면 돼, 우리는.
뭐?
앵글락 하면 되거든, 바로.
나 앵글까지만 클리어 시킨다, 내가.
어. 없으면 연막 까줘.
그림자 조심.
없으면 연막 까줘.
삼거리 폭에 까고.
바로 그냥 앵글 낙할게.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방필, 방필, 방필. 방필, 방필, 방필이야, 방필. 방필.
오케이, 오케이.
야, 방필. 우리 슛, 우리.
오케이, 나 앵글 보는 중.
에임 없거든. 나이스 필 다운.
나, 나, 나. 아, 나이스.
아, 지렸다. 오더 누구냐?
아, 오더 좋았다, 이거.
개끝 아니야, 얘?
아니야.
여가리 조심해봐. 나이스.
나이스!
아,
지렸다.
오더 good?
씨발.
블루! 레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얘네 쇼스나 좋아하더라.
시간 쓰다 가자, 시간 쓰다 가자.
어, 시간 있어?
내가 까볼게, 내가 까볼게, 내가 까볼게. 아직도 있나?
연막 까봐, 한번.
아, 잠깐만.
피 가자.
녹대 안 맞았어.
어디 갈래?
쇼다페다 까고 B 가자. 쇼다페다, 쇼다페다.
오케이, 오케이.
에임 찍혔다. 에임.
쇼다페다 까고 B 가자.
까봐, 까봐. 까고 피 가자, 그럼. 어디야?
벙커, 벙커, 벙커.
아, 뭐야. 앵글, 앵글, 앵글. 나이스. 벙커, 벙커 있어, 벙커 있어.
아니, 나왔어, 나왔어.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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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나왔대, 빠졌대.
아, 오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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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빡.
오빠, 오빠, 오빠.
나이스.
나이스.
일문벽, 일문벽, 일문벽. 해야 돼, 빠르게 해야 돼.
개끝각인데.
개끝, 개끝.
개끝, 개끝 맞다, 개끝.
아프리아 쓰나요?
스나, 라플, 라플, 라플. 필, 필. 아, 까비.
와, 아깝다.
Blue team wins.
들어, 들어, 들어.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너가 다 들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제가 B 갈게요.
뭐야, 페페님이네?
소리 어디서 들어봤는데? <clears throat> 뭐야, 페펨님이래?
아, 방패! 얘들아, B 방패. 어떻게 하니?
어디?
어떻게 하니, 이거?
아, 뭐야, 씨발, 땅물 깨고 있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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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다운.
뭐야. 뭔 일이야?
어우, 죽을 뻔했어. 정면 스나. 정면 스나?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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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아, 정면 스나, 미안해. B, B.
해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늦었다, 지금은. 폭 까놓고 해체하는 척 하면서 다 째. 다 있지, 다 있지. 뭐야.
어, 씨발, 똥은 무슨, 씨발, 아다리.
아, 또 온다. 방패 또 온다.
형들. 귀 뚫렸어, 형들.
와, 형 방패 싸움 잘하네.
벙커 하나, 벙커 하나, 벙커 하나.
어, 쌍문 다운이야.
어, 그래? 어, 벙커.
벙커, 벙커.
그래서.
이걸 못 잡네. 요즘 맞다.
아, 삐설대, 삐설대. 미안해, 형들. 삐설대.
씨발.
양각으로 한번 보자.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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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니.
센이네, 센이네, 형.
와, 잠수 뭐야.
센가 봐, 센가. 아. 아씨. 도끼 던져요.
Mission failed.
아, 근데 이제 끝났어.
오케이.
A 바로 가볼게. 이거 태풍탄 한번 들고 있어 볼게. 아, 또 오겠네.
와, 애쇼 위포가 임마?
쌍문 다운, 쌍문 다운.
패스 드려, 패스 드려. 야, 쌍문 들어가자. 쌍문 가자, 형들 쌍문 가자.
애쇼포 두 개 날랐다.
쌍문 라플, 형, 쌍문 라플, 쌍문 라플, 쌍문 라플.
어디가? 아니, 쌍문 들어가.
아이고, 비석, 비석, B 비석, B 비석.
야, 반샷이야, 반샷이야.
애쇼신데? 딱 봐도?
반샷이라고, 씨.
<laughs> 반샷인 거랑 위치물이 피랑. 아주 나이스야. 형들 A 대기해봐, A 대기해봐. 내가 애쇼포 까줄 테니까 연막탄 그 오른쪽 창틀 밟고 낙하하면 돼. 뭔 말인지 알았어?
그니까 적배로 가자는 소리잖아.
적배로 가든 빼꼼 따로 가든
오케이, 확인.
적배로 가는 게 낫긴 하지?
아, 씨발, 그런 게 있어. 그냥 돌진해, 그냥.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뭐야. 야, P48. 빨았지.
설대, 설대.
애쇼.
잠깐만.
P.
어, 뭐야. 애순 낚시, 애순 낚시.
뭐야, 아니, 야, 여기서 내 마크 뭐야?
몰라.
센이야?
아니, 내가 센 한 명 죽였거든? 형?
어디야, 얘?
어딘지 몰라. 나이스.
Nice! Nice!